팀이네. 팀인데요.
같은 팀이라고?
네, 형도 팀이에요, 저랑.
어우, 끝장났는데 이거? 야, 이거 끝났는데? 야, 이거 끝났네. 끝났네. 볼 것도 없네. 볼 것도 없네. 끝났네. 용용 죽겠지. 끝났네. 야, 용용 죽겠지. 끝났네 이거. 아유, 해볼 것도 없지 이거. 존망님 반갑습니다. 어서서. 야, 이거 끝났네. 야, 묵유자님이랑 지금 칼민이랑 같은 팀 끝났어. 해볼 것도 없어 이거. 내가 그냥 막 던져도 되겠어 이건. 내가 막 던져도 되겠어 이거. 던져도 된다 이거 나는. 야, 내가 던져도 된다 이거. 야, 이거 끝났네. 살아있나. 살아있나. 끝났네. 볼 것도 없네.
두 명이서 네 명 다 잡았다.
아, 끝났네.
와,
끝났네. 잘하지? 잘하긴 잘하잖아 봐봐. 너와 같이 등을 내주니까 잘하네.
뭔 상황,
잘하시네. 두 명이서 그냥 다 쓸어버리네. 끝났네.
뭔 상황이지, 이게 진짜?
아, 끝났네. 살아있네.
한 명 아웃.
살아있네. 살아있나. 끝났네. 살아있나. 살아있나. 아, 진짜 끝장났는데 이거?
네. 한순간에 네 명 싹 사라지고. 아,
오케이, 안 들어오네.
여기 보라색
아, 진짜 이건 거 살아있나? 야, 이거 진짜 그냥 그냥 양악인데 이건? 양악 수준인데? 야, 진짜 살아있네. 살아있네.
역킬?
살아있네. 끝났네.
네. 끝났어요.
부담 채우고 가갖고 호인만 날려주고 그러면은 진짜 끝났네. 끝났네. 아, 살아있네. 역시.
아, 근데 진짜 적으로 돼야 이게 재밌는데.